김세희, 그녀의 섬뜩한 야욕과 핏줄마저 거래하는 비인간성. 드라마 아이쇼핑 오 화는 김세희라는 캐릭터의 섬뜩한 야욕이 어디까지 뻗어나갈 수 있는지 여실히 보여주는 회차였습니다. 완벽한 아이를 만들겠다는 명분 아래 그녀는 이제 자신의 핏줄마저 거래하는 비인간적인 행태를 보였습니다. 대통령 부부의 대리모로 자신의 딸 김아현을 내세운 것입니다. 김세희에게 아현은 그저 자신의 성공을 위한 완벽한 도구였습니다. 아현의 이름 뜻인 나를 빛내줄 아이처럼 김세희는 딸의 몸을 이용해 대통령 부부의 신임을 얻고 아이쇼핑법 통과라는 더 큰 야망을 이루려 했습니다. 김세희는 아현에게 쓸모있는 딸이 되어달라고 끊임없이 주입하며 그녀의 순수한 마음을 이용했습니다. 대통령 영부인이 아현에게 대리모가 되기를 원하는지 직접 물었을 때 아현은 엄마에게 쓸모있는 딸이 되고 싶다는 마음으로 스스로 원했다고 답했습니다. 이 대답은 김세희의 그늘 아래 놓인 아현의 비극적인 심리를 보여주며 시청자들의 안타까움을 자아냈습니다. 엄마의 사랑을 갈구하는 아이의 순수한 마음이 자신의 몸을 희생하는 방식으로 발현된 것입니다. 결국 아현은 엄마가 원하는 대로 영부인을 찾아가 대리모가 되기 위한 첫걸음을 내디뎠고 시청자들은 김세희의 냉혹함에 경악했습니다. 한편 또 다른 아현은 사와의 충격적인 만남 이후 김세희의 손아귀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김세희는 엄마가 뭔 대수냐며 냉소적인 태도를 보였지만 한편으로는 그녀의 진짜 엄마일지도 모른다는 복선을 깔아 시청자들의 궁금증을 자아냈습니다. 다행히 아현은 아이들의 기지를 통해 인질 교환에 성공하며 김세희의 손아귀에서 벗어났습니다. 이 과정에서 아현은 아이들에게 앞으로도 계속 숨어 살아야 한다면 그게 더 무섭다며 도망치지 않고 맞서 싸울 용기를 불어넣었습니다. 주안, 그의 아픈 과거와 통쾌한 복수극. 오화의 또 다른 핵심 줄거리는 버려진 아이 주안의 서글픈 과거와 통쾌한 복수극이었습니다. 주안의 본명은 윤지석으로 부패한 대형 교회 목사 윤세훈에게 입양되었다가 다시 파양당한 아픈 기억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의 파양 뒤에는 충격적인 진실이 숨겨져 있었는데 바로 주안과 그의 연인 주은결의 동성애 관계 때문이었습니다. 윤세훈 목사는 두 사람의 사랑을 알게 된 후 은결에게 정말 지석을 사랑한다면 사라지라고 협박했고 그 압박을 이기지 못한 은결은 결국 스스로 목숨을 끊었습니다. 주안은 이 사실을 알게 된 후 윤세훈에게 복수하기 위해 은결이 죽은 날에 맞춰 교회 추모식에 나타나기로 계획했습니다. 아이들은 윤세훈 목사가 전단을 보고 자신들을 찾아오게끔 유도했고 추모식 날 무당으로 변장한 소미가 나타나 윤세훈 부부에게 부적을 붙여 신도들을 혼란에 빠뜨렸습니다. 이어 주안이 은결이를 죽인 건 윤세훈 목사라고 적힌 헌금을 통해 폭로하며 등장했고 그를 전기충격기로 기절시키는 데 성공했습니다. 주안은 자신을 버린 양아버지에게 복수하는 것이 결코 쉽지 않은 일이었지만 자신들을 지켜주던 우태식마저 사라진 상황에서 도망치는 대신 맞서 싸우는 용기를 택했습니다. 이는 아이들이 더 이상 어른들의 비극에 희생당하지 않겠다는 강한 의지를 보여주며 시청자들에게 카타르시스를 선사했습니다. 아이쇼핑법을 둘러싼 권력자들의 추악한 민낯과 김세희의 배신. 오 화에서는 아이쇼핑법을 둘러싼 권력자들의 추악한 욕망이 적나라하게 드러났습니다. 불법 입양 조직은 대통령의 유전자를 기반으로 완벽한 아이를 창조하기 위해 배아를 선별하고 결함이 있는 배아는 가차없이 폐기 처분했습니다. 권강만 의원은 이 잔인한 과정을 직접 목격하고 구토를 하는 등 양심의 가책을 느끼는 듯 보였습니다. 그러나 윤세훈 목사는 정자와 난자가 거래되는 거래소 사업권을 얻기 위해 김세희와 손을 잡는 등 자신의 이익을 위해 비윤리적인 행태를 서슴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김세희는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는 그 어떤 동료도 망설임 없이 내치는 냉혹한 인물이었습니다. 아이쇼핑법이 통과되면 더 이상 윤세훈 목사가 필요 없다고 판단한 그녀는 결국 정 실장을 시켜 윤세훈을 살해했습니다. 목숨을 구걸하는 윤세훈을 뒤로하고 김세희는 자신이 출연한 티비 프로그램을 보며 사랑해를 연발하는 이중적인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로써 오화는 김세희가 자신의 야망을 위해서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역대급 악녀 캐릭터임을 다시 한번 증명하며 끝을 맺었습니다. 이들의 악행은 과연 어디까지 이어질까요? 아이들의 용기 있는 반격은 이들을 무너뜨릴 수 있을까요?